다니엘 오늘의 기도 1 2024년 5월 7일. 하나님, 오늘 사무엘상 12장 17절과 18절 앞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사람의 왕을 구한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사울을 왕으로 앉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 그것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그리하여서 사무엘이 하나님께 아뢰어서 우리와 비를 보내어 하나님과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죄를 결코 묵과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냥 넘어가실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제 삶을, 이 시간 전의 삶을 되돌아보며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아버지의 뜻과 정반대되는 생각, 아버지 있다면 생각나게 해주셔서 아버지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죄가 있으나 제가 알지 못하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 될 죄가 있다면 하나님 생각나게 하셔서 아버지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